오늘은 신경심리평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건국대병원 신경과 신경심리실에 근무하는 유희진입니다. 신경심리평가는 환자분의 인지, 정서, 행동 및 성격 등을 뇌 기능과 관련해 파악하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정보는 진단, 치료 계획의 수립과 조정, 치료 효과 확인 등에 쓰입니다. 그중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신뢰성과 타당성이 입증된 인지기능 검사들을 이용해서 환자분이 인지기능 장애 상태 현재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종합적인 신경심리평가의 큰 틀에서 보면 인지기능 평가 외에도 인지기능 저하를 원인으로 하는 생활기능의 곤란, 우울증 같은 정서곤란, 성격이나 행동 변화 등에 대한 파악이 필요합니다. 인지기능 검사는 검사실에서 환자분과 검사자가 일 대일로 진행을 하고, 함께 오신 보호자분들은 환자의 생활 기능이나 행동 변화 등을 묻는 설문지를 작성하시고 나중에 검사자와 이를 토대로 면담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평소 환자분의 상태를 잘 알고 있는 보호자가 함께 오셔야 보다 정확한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인지기능 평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지기능은 우리의 정신활동을 가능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검사실 검사의 대상이 되는 대표적인 인지기능은 주의력, 언어능력, 기억력, 시공간 능력, 집행기능, 계산 능력 등이 있습니다. 이런 능력들이 뇌질환이나 뇌 손상에 의해서 심하게 저하되면 치매 상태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검사를 합니다. 알츠하이머 병이 있는지 또는 뇌혈관 질환이 있는지 같은 뇌의 상태는 뇌의 영상을 촬영해 보면 잘 파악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뇌의 상태가 그대로 인지기능으로 반영되지는 않기 때문에 직접적인 검사가 필요합니다. 그럼 간단한 검사를 통해서 인지기능을 알아보면 좋을 텐데요. 주로 치매 선별을 목적으로 엠엠에스이, 모카, 시스트 같은 검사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엠엠에스이가 만점이라도 치매로 진단될 수가 있고, 특히 초기에는 자세한 검사에서만 인지기능 저하가 드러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세한 인지기능 검사가 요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양한 인지기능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이유는 예를 들어 환자분이 사람 이름이나 단어가 빨리 떠오르지 않아서 기억력 저하를 걱정해 병원을 내원하신 경우에 실제 검사를 해보면 이름대기 곤란이라는 언어 기능의 문제가 확인되기도 하지만 이름대기는 정상이면서 기억력이 떨어진 경우도 있고 집행기능 저하가 발견되는 등 환자분이 호소하는 증상만으로는 어떤 인지기능이 떨어진 상태인지를 바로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 인지기능들은 독립적으로도 기능을 하지만 많은 경우에 서로 영향을 주고 있고 다른 기능을 보완하고 있기 때문에 종합적인 평가가 필요합니다. 각 영역별로 구체적인 검사 내용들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의력과 주의 집중력 평가에서는 다양한 자극을 제시하고 특정한 자극을 빠짐없이 찾아내도록 하거나 한번 듣고 즉각적으로 따라 말할 수 있는 정보의 길이가 얼마나 긴지를 측정하기도 하고요. 요구되는 작업이 끝날 때까지 필요한 정보에 지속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지를 검사하기도 합니다. 기억력 평가에서는 단어나 그림 같은 거를 외우게 하는데요. 새로운 정보를 반복해서 학습을 하는데도 외우는 양이 늘어나지 않는지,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면 비정상적으로 많이 잊어버리는지, 힌트를 줘도 그냥 떠올리는 것보다 더 많은 내용을 생각해내지를 못하는지 등을 검사하게 됩니다. 언어 능력은 질문을 잘 이해하고 그에 맞는 내용으로 대답을 하는지, 언어 표현이 막히지는 않는지, 사물을 보고 이름을 적절히 말할 수 있는지, 읽기나 쓰기에는 문제가 없는지 등을 검사하게 됩니다. 시공간 능력은 대표적으로 그림이나 모양에 있는 시각적 자극을 보여주고 그것을 똑같이 다시 그리거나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점검을 해서 시공간적 특징을 잘 파악하시는지를 살펴보게 됩니다. 집행 기능은 계획 능력, 억제 능력, 사고의 유연성과 융통성, 반응 속도 등 다양한 능력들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다양한 검사들이 실시가 되는데 일례로 도레미파 계이름하고 가나다라를 교대로 빠르게 순서대로 연결하는 방식의 과제를 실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여러 인지 영역들을 평가하는 종합 인지기능 검사 도구들로는 에스엔에스비, 세라드, 라이카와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환자분의 인지기능에 대한 평가는 환자분의 같은 나이, 같은 학력 수준의 정상인들 점수와 비교를 해서 정상 점수에 속하는지 아니면 기능 저하가 시사되는 낮은 점수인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보통 가장 자세한 인지기능 평가는 첫 번째 평가 장면에서 실시하는데요. 이후 기능의 변화나 악화를 추적하기 위해서 일 년 또는 이 년마다 추적 평가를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그래프는 세 번에 걸친 검사 점수를 예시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래쪽 점선은 인지기능 저하를 판단하는 기준을 의미합니다. 주의력과 시공간 구성 능력은 이전 수준에서 크게 차이가 없이 유지되는 데 반해서 기억력은 갈수록 떨어지는 양상이 뚜렷함을 알 수 있습니다. 기억력 점수가 비록 삼 차 검사 모두 점선 밑으로 떨어지지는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시간에 걸친 점수의 하락 폭이 정상적인 범위를 넘어선다고 판단되면 기능 저하로 판단되기도 합니다. 이런 정보는 자신의 이전 점수와 비교하는 과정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추적 평가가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지기능이 점차 떨어지면서 치매로 이어지는 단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검사 점수도 정상이고 나이에 따른 약간의 변화는 느끼지만 이전과 크게 인지기능이 다르지 않다고 느끼는 단계가 정상입니다. 다음 단계인 주관적 인지저하는 인지기능 검사는 정상이지만 본인은 이전과 뚜렷하게 기억력이나 이름대기, 판단력 등이 떨어졌다고 느끼는 상태입니다. 이런 호소가 지속되는 가운데 인지기능 추적 검사에서 객관적인 인지기능 저하를 보이게 되면 치매의 전 단계라고 이야기하는 경도 인지장애로 진단이 바뀌게 됩니다. 이 단계까지는 독립적인 일상생활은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경도인지장애 단계에서도 경미한 생활기능의 문제는 나타나는데요. 하지만 이 단계까지는 독립적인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그러나 이런 이전에 충분히 독립적으로 가능했던 활동들에서 확실한 도움이 필요하게 되고 생활기능의 곤란이 지속이 된다고 판단이 되면은 치매로 진단이 되게 됩니다. 오늘은 인지기능 검사와 관련해서 주로 신경심리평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말씀드렸는데요. 환자분들은 편안하게 검사실에 오셔서 검사를 받으시면 되고, 보호자분은 환자분에 대해 그 변화 사항을 미리 잘 파악하고 오셔서 정확한 평가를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검사를 하신 후에는 불필요한 불안이 줄어들 수 있고요. 또 필요한 치료를 잘 계획해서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